있어.
좀 특이하다. 바위산 같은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휴게소 있는데 왼쪽에 보면은 대포가 있어요. 요 트럭 서 있는 거 뒤에 보면은 대포가 있는 저 대포들이 이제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면서 일부러 그 눈사태를 내게끔 하는 그 소리를 듣고 지금 여기 오니까 눈발이 조금 날리고 있네요. 예.
참
지금 눈발 날리고
여기가 그 카라코람 하이웨이라는 데 있어. 그쪽에 있는 산 같아.
조금씩 날리고 산 위에 지금 눈이 오는 게 아니고 산 위에 있는 눈이 날리고 있는 거예요.
진짜 멋있다. 노란 너무 특이하다.
저런 산들은 이 파키스탄 가면은 그 카라코람 하이웨이라고 그 훈자 왕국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훈자.
못 들어봤어요.
아, 그쪽으로 가면서 이제 이런 산들이 멋있게 마치 그런 산에 나무들이 없잖아요.
어, 어. 그럼 아버님은 여행 가면 거의 산행을 많이 하시나 봐요?
예?
산행을 많이 하시나 봐요?
예, 산에 많이 다녀요. 외국에.
음,
히말라야 쪽에.
아, 히말라야 가보셨어요?
는 되게 풍경이 있는데
우와,
하나 있었는데
너무 자다가 늦게 깨서 그걸 못 찍었어요.
나, 나,
안 타더라도 못 타더라도 거길 가서 그 빙하 체험, 그 빙하를 구경하는 거는 그 센터까지는 차는 가요. 근데 가서 날씨가 괜찮으면은 보는 거고 안 그러면은 설상차는 못 타고 그냥 보고 이렇게 거기서 잠깐 사진도 찍고 이렇게 해서 내려오는 그런 방법이 있고, 거기조차 안 가고 보우 호수 갔다가 다른 관광지를 가든지 이렇게 두 가지예요.
시도는 해보면 낫죠.
난 두 가지.
설상차를 못 타더라도 시도를 해보겠다, 한번 가서 보겠다라고 하는 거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이게 낫지. 원래 쟤도
둘, 넷, 여섯, 여덟, 열둘, 둘, 넷, 여섯, 여덟, 열둘, 넷, 14분 바로. 그러면은 그까지 안 가고 그 중간까지 이렇게 가고는 다른 관광지를 가서 그냥 가자라고 하는 거, 예. 그거를 원하시는 분 손을 들어봐 주세요.
아, 잠깐만요. 저기 점심 먹고 나서 기상이 좀 바뀌었으면은 가서 빙하라도 볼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하지.
네. 네.
지금 기상이 악화돼서 뭐 가서 설상차 안 타더라도 빙하도 못 본다면 갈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기상이
이게 조금 있다가 그러면은 1시간 반 후에, 1시간 반 후에 기상을 보고 설상차를 못 하더라도 거기에 만약에 시계가 조금이라도 보이면은 그때 결정을 다시 하자.
점심 먹고 결정을 그렇죠.
아버님 말씀은. 오케이? 1시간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뭐 천천히 가서 말이 빨리 가자고 이렇게 해서 그 말을 막 채찍질을 하고 kicking이라 그러죠. 이거 막 이렇게 말을 빨리 가자고 발로 이렇게 하다가 그 제임스 헥타 경이라고 하는 사람, 헥타 경이라고 하면은 요즘 말로 하면 장관 정도 되는 그런 사람이 말을 타고 가다가 이 말이 놀라서 막 이렇게 막 뛰어오고 이렇게 하다가 이 그 사람이 떨어졌던 그런 그 이제 뭐 일화가 있는 그런 고개라고 해서 여기가 Kicking Horse Pass라고 하는 그런 고개 길인데, 이제 여기를 넘어가면은 우리가 로키 산맥으로 이제 들어가는 마지막 고갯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가시다가 이렇게 보면은 이게 이 협곡이 굉장히 가파르고 깊어요. 예, 이렇게 해서 보시면 막 절벽이죠, 절벽. 예, 그래서 밑에 흐르는 이 물들을 색깔을 보면은 우리가 보우 호수 또 그 레이크 루이스, 그 루이스 호수죠. 거기에 또 우리 내일 가시는 에메랄드 호수 이런 거를 보시면은 이 호수들이나 이 강 물빛들이, 이 강은 흐르고 있는 물을 보면은 뭐 그 잿빛이라 그러나요? 예.
회색 빛깔 이 캐나다 땅에 처음 오신 이 교민 1세대라고 하는 분들은 60년대 이렇게 중반부터 70년대 초반에 오신 분들이 우리 한국 교민 1세대라고 하는데, 그분들이 어떤 분들이 오셨냐면은 우리 그 한국에서 작년인가 저작년인가 영화 중에 국제시장이라는 영화 했었죠. 그 영화에 보면은 독일로 광부로 가시고 간호사로 가셨던 분들 이야기가 나오는 그 내용이잖아요. 그 영화가. 근데 그때 그 독일로 광부 간호사로 가셨던 분들이 캐나다에 처음 이민 오신 우리 한국 분들이 그분들인데, 그분들이 그 기간이 끝나고 나서 1차, 2차, 3차까지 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기간이 끝나고 한국으로 다시 오려고 했더니만 한국에는 그때 당시에 이 취업의 문이 많지 않아서 독일 정부에서 도와줘서 다른 3국으로 이민을 가는 거를 독일에서 도와줄게요 해서 그 당시에 남미 아르헨티나로 많이 가신 분도 계시고 미국 땅으로 가신 분도 계시고 캐나다로 오신 분도 계시고 이렇게 남미가 지금은 잘 못 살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잘 살았던 그런 나라가 이 남미 아르헨티나 뭐 브라질 이쪽이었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 캐나다 땅으로 오신 분들이 우리 한국 교민 1세대가 그분들인데 연세가 다들 80이 넘으셨더라고요. 근데 1980년대에 그 우리 한국의 이제 격동의 세월이라고 그러죠. 이제 신군부 정치로 바뀌면서 그 당시에 또 오신 분들은 이민 2세대 이렇게 되는 분이고, 97년도 IMF 지나고 오신 분들은 이민 3세대 이렇게 되는 그런 분들인데, 김 부장은 뭐 98년도에 처음 나와가지고 3세대 정도 되는 그런 사람인데, 이제 그 1세대로 오셨던 그분들이 지금 연세가 한 80 넘으셨더라고요. 이렇게 하는데 그분 자제분들이 거의 제 나이 정도 이렇게 되고 하는데, 그 지금 그분들 1세대로 오셨던 분들 사는 모습을 캐나다 밴쿠버에서 이렇게 보면은 정말 잘 사시거든요. 집도 좋은 집에서 또 자제분들도 잘 키워놓고 이렇게 해서 잘 사시는데, 처음부터 이 나라에 이민을 처음 오셨을 때부터 그렇게 좋은 집에 잘 살고 하지는 못했다고 하는데, 제가 한 번은 밴쿠버의 시내에서 이제 뭐 관광지에 이렇게 손님들 안내하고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손님들 기다리고 있는데 연세가 진짜 80 넘으신 저희 아버님보다 연세가 더 많은 그런 분이 이렇게 내가 이제 가이드인 줄 알고 젊은이 일로 와보게 하면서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캐나다 온 지가 얼만큼 됐냐. 그래서 저는 한 10여 년 됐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사는 게 재미있네. 세 식구가 그냥 알콩달콩 살아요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더니만은 그분이 살아오셨던 이 그 이민사라 그러네, 정착기 이런 거를 얘기를 해주시는데, 고생을 참 많이 하셔서 그런지 그 얘기를 하다가 눈물이 그렁그렁 해지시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 여기 처음 이민을 오셨던 우리 한국 분들이 회사에 취직을 하려고 했더니만은 이 영어가 안 돼서 취직이 잘 안 되더래요. 그래서 식구들 먹고 살아야지 하면서 조그마한 비즈니스라고 한 게 grocery라고 하는 조그마한 구멍가게 하신 분도 많았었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세탁소 하신 분들이 많대. 그 아버님은 세탁소를 하셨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 주유소를 했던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지금 현재도 이 캐나다 땅에 우리 한국 분이 주유소를 하는 곳이 여러 군데가 있거든요. 근데 이 캐나다 사람이 하는 주유소를 가보면은 밤에 9시, 10시 되면 문 닫고 집에 가더라고요. 근데 한국 분이 하는 주유소는 24시간 하더라고. 여긴 다 전부 다 셀프로 자기가 이렇게 주유를 넣는 건데, 한국 분이 하는 데를 가면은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름에 그냥 이렇게 갈 때 되면은 물도 시원하게 이렇게 그 생수 하나 이렇게 해갖고는 이거 드세요. 제가 2005년도에 여기 처음 와가지고 이렇게 뭐 이런 옷을 입고 마이크 잡고 하는 그런 가이드를 하지를 못했고요. 저도 2005년도 여기 처음 왔을 때는 비자를 받기 위해서 제가 출퇴근하는 입고 다니는 옷은 작업복을 입고 다녔었거든요. 저는 원래 한국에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를 관광통역과를 가갖고 졸업하고는 여행사에 취직을 해서 한국에서 계속 여행사를 다녔었는데, 제가 가이드 하는 거 처음 배웠던 게 우리 90년대 초반 중반에 제주도 단체 관광 많이 갔었잖아요. 그때 워낙 많은 관광객이 오다 보니까 제주도에서 안내하는 그 현지 사람들, 제주도 사람 비바리 뭐라고 제주도 말로 해서 아가씨 이런 사람이 부족해서 육지 여행사 직원들이 파견 근무를 나가가지고는 파견 근무 제가 2년 동안 제주도 가 있으면서 가이드 하는 걸 처음 배웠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배워서 이렇게 막 이제 하다가 이제 다시 복귀를 해서 여행사 다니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 여행사 다니다가 97년도가 오더라고요. 이 97년도 뭐 여기 IMF 여기 계시는 분, 사업하시는 분들 뭐.
예, 그래서 콜롬비아 대빙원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 면적이 위에 올라가서 헬기를 타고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은 면적이 서울시 한 5배 정도 되는 크기가 이 빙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 빙원에서 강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된 손처럼 이렇게 손등이 빙원이라고, 이게 콜롬비아 대빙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녹아가지고 흐르면서 이 빙원이 흐르면서 또 눈이 오고 이렇게 해서 빙하가 되는 건데 5개의 빙하가 이렇게 있는데 요 딱 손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빙원이고 이렇게 흘러가지고 이렇게 해서 빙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일반인들이 체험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곳이 우리가 오늘 가는 곳이 아사바스카 빙하라고 하는 그 빙하인데 지금 이게 쌓여있는 눈들이 제일 밑에 바닥부터 이렇게 하면은 300m였었는데 이제 온난화 현상이 되면서 밑에 자꾸 흐르면서 이제 이렇게 녹으면서 밑에 막 계곡이 흐르면서 빙하가 원래는 우리가 오늘 가는 이 아이스필드 이 센터라고 하는 버스 주차장이 있는 곳까지 이렇게 빙하가 내려왔었는데 1928년도에 사진을 찍어본 거면 이만큼 빙하가 내려왔었는데 지금 이만큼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뭐 한 몇십 년이 지난 거죠, 그죠? 몇십 년이 지난 상태에서 이만큼이 지금 없어졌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 빙하의 두께가 처음에는 일반인들이 갔을 때 300m였었는데 지금은 253m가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온난화 현상 때문에 자꾸 줄어들고 있고 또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점 줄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에 발원지가 여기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지금 들어오시면서 이 지금 달리고 있는 이 길이 93번 도로라고 하는 곳이고 하늘은 또 우리에게 열어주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벌들이 만드는 이 아이스 허니라고 하는 게 딱 그 맛이에요. 지금 들더라고요. 근데 인디언들만 채취를 할 수가 있는 그런 꿀 이렇게 되는데 아주 희귀한 꿀이 됐죠. 이제 인디언들이 자꾸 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 지금 캐나다 전체 인구 중에서 3.8%만 인디언들이 지금 남아있고 나머지는 이제 없어지고 있는 그런 추세인데, 인디언들이 없어지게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유럽 사람이 들어오면서부터 프랑스 사람들, 영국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사람들은 인디언들이 계속 농사만 짓고 있는 사람들한테 많은 지원을 해줬던 그런 사람들이죠. 많은 지원을 어떻게 했어요? 돈으로 주고 뭐 이렇게 해서 농사를 안 지어도 먹고 살 수 있게끔 해준 그런 사람이, 지금 현재도 캐나다 정부에서 인디언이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한 달에 매번 지급을 해주는 이 정부 지원금이 한 가구당 400만 원 정도를 매달마다 이렇게 지원을 해줍니다. 사실 농사를 안 짓고 살 수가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 근데 이 돈이 있으니까 농사 안 짓고 살 수가 있어서 이 사람들이 나태해져 가지고 이걸 가지고 술을 마시고 약을 하게 되고 마약을 알게 되고 이렇게 해서 사회에 참여를 못하게 했던 그게 인디언 마샬 정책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아주 이제 그 굉장히 자연의 섭리로만 돌아가게끔 만들어 놓은 그런 곳인데, 그래서 여기는 전자파, 이 벌 때문에 이 벌이 없어지면 안 되기, 자연 생태계가 다 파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벌들 전자파가 있으면 벌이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전자파 차단이 되어 있는 구역이 여기입니다. 다시 우리가 아까 점심 식사했는 구역에 나올 때까지는 핸드폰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예, 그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GPS도 안 돼요?
질문.
네.
그러면은 인디언만 할 수 있다는 게 라이센스를 인디언한테만 주는 거예요? 아니면 보통 사람은 기술이 없어서
인디언들은 라이센스 뭐 여기서 채취를 하고 또 물고기를 잡고 연어를 잡고 바다에서 뭐 광어를 잡고 하는 라이센스가 없어요. 그 사람들은 하루에 100마리를 잡아도 되고 뭐 이 땅이 다 그 사람들 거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캐나다에 살고 있는 사람이 연어 낚시를 하러 가면은 2마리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낚시점에서 라이센스를 사갖고 가야 돼요. 근데 안 놈은 잡을 수가 없고 순놈만 2마리만 잡을 수가 있는데, 이 연어가 올라올 때 되면은 장관입니다. 장관. 어제 제가 그 코키할라 그거 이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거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다들 주무셔가지고 지금 깨 계셔가지고 지금 얘기해 드릴게요. 연어가 올라올 때 되면은 우리가 한국에서 물고기가 많은 강에 가면은 물 반 고기 반이라고 하잖아요. 여기 연어 올라오는 강에 가보면은 물 1, 고기 9. 막 이 연어가 굵기가 이만한 게요, 길이가 이만한 게 꽉 차서 올라갑니다. 진짜 연어 정체 현상이 일어날 정도로 그렇게 해서 막 올라가는데, 우리 한국에서 고기 잡을 때 옛날에 반도나 이거 투망 이런 거 있잖아요. 와, 그걸로 하면 30분만 하면 진짜 한 달에 잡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잡으면 안 됩니다. 그래 잡으면은 벌금을 어마어마하게 내야 되는데, 낚시점에 가가지고 라이센스를 오늘 내가 어디 가서 연어 낚시를 하러 간다 하면은 이거 얼마짜리를 끊어줘요. 하루를 하면은 6달러. 근데 1년짜리는 26달러 이렇게 되는 게 있는데, 근데 그 라이센스를 사가지고는 낚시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낚시에 밑밥을 끼우지 않고요. 이거 가짜 물고기 있잖아요. 예, 예, 그거를 이렇게 해가지고는 낚시를 하는데 진짜 물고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낚싯대를 던지고는 그냥 훅 당기면 이런데 막 이렇게 막 끌려서 나오기도 하고 옆에 몸에 이렇게 막 낚시 바늘이 해서 나오기도 하는데 그렇게 잡으면 안 돼요.
던져놓고는 가만히 있어야 돼. 이 미끼를, 낚시 바늘을 이 물고기의 힘으로 물었는 것만 잡을 수가 있고, 잡았는데 암컷이다 하면은 다시 풀어줘야 되고, 수컷만 하루에 2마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규제가 없는 게 인디언들은 이게 다 자기네 자연이기 때문에 이게 규제가 없어요.
수염을 어떻게
인디언들은 100마리를 잡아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게를 잡으러 가, 바다에 게를 잡으러 가면은, 예, 인디언들의 특혜죠.
특별히 특혜.
예, 이 바다에 게를 잡으러 가면은 이 게도 하루에 4마리를 잡을 수가 있는데, 게 딱지 게 등허리가 돈 크기가 이 나라가 20cm예요. 이 지폐가. 예, 그래서 이 게를 이 딱지를 재는,
암수를 어떻게 구분해요?
게 암수 구분하는 거, 연어 암수 구분하는 거 올라올 때 알로로 오거든.
연어.
그 알로로 올라올 때 알이 있으면은 잡으면 안 돼. 알이 없는 애만 잡아야 돼.
그걸 어떻게 구분하는 거야?
잡아 올려 보면 알지. 잡아 올려 보면은 알이 있으면은 내 보내줘야 되고, 다시 알 없으면 내가 가져와도 되고. 근데 게를 잡으러 갔을 때도 이 게 딱지가 20cm 넘어야지만 내가 잡을 수 있는 거고요. 20cm가 안 되면은 다시 놓아줘야 되고, 게를 암놈인지 순놈인지 보고 순놈만 하루에 4마리를 잡을 수가 있는데, 뭐 게는 그 암수 구분하는 건 다 아시잖아요.
네, 그래.
게 이렇게 밑에 바닥에 보면은 이게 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배 부분에 이렇게 보면은
대박제. 시간 얼마나 세상에. 그냥 모르겠어. 그냥 저게 저렇게 안 녹았을까? 그냥 그냥 한여름에 다녀올 것 같는데 왜 안 녹지?
이게 눈이 새로 <clears throat> 살짝 온 거예요.
이렇게 몇 살, 몇 풀을 가고 몇 살, 5% 살는데 나는 갈 때마다 그냥 쳐가지고
그렇다면서요. 어,
오늘
설상차 뭐 보러 안 가더라도 그래도 빙하를 한번 본다는 게
여자가야
고도 2000m 올라가고.
자, 우리 여기 왼쪽 방향으로 보세요. 여기 있는, 여기 이 벽에 붙어 있는 게 까마귀발 빙하예요.
어디는?
여기 있는 요 빙하 있죠? 요거 세 갈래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거. 예.
아,
요게 까마귀 발처럼 생겼다고 했는데 지금 제일 밑에 있는 저게 부러진 모습이에요. 저게 짧아진 거죠. 저게 원래 이 밑에까지 이렇게 있었는데 뚝 떨어져서 나오면서 저렇게 짧아진 그런 모습인데, 예.
왜 저거 큰 건?
근데 여기 이제 1분 후에 내릴 거예요. 네, 내리면서 이게 같이 보이는 게 보우 호수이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사진 좀 찍고 가도록 할게요.
제일 짧은 게 여기 짧아져.
내려서 찍으면 더 크게 보여.
두껍다.
나도 알아.
고도 1970, 1970,
1936.
1971m 고도. 호수가 나오네.
이게 이제 보우 호수예요.
예?
보우 호수.
이 호수가 크다는 거.
이 호수가 이제 우리가 주무시는 밴프로 가면은 보우 강이 되거든요. 이 호수에서 흘러서. 그래서 내일 올라가는 곤돌라 타고 정상에서 보면은 그 강의 모습이 활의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보우 리버라고 하는데, 그거를 발원지가 여기라고 해서 여기는 보우 레이크라고 하는 곳이죠. 이 보우 호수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이 산 뒤에 보우 빙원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따가 차로 이렇게 가면서 제가 왼쪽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